출입문을 열었습니다.
여러분은 단 한 번이라도
광고물을 부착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들어올까? 다른 사람 들어올 때를 기다리나?
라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? 집 앞에 택배가 분실되거나 웬 모르는 사람이 초인종을 누르고 튄 경험, 혹은 문 앞에 누군가 똥을 싸고 튄 경험은요? 요즘 세상이 흉흉한지라 또 현관 보안 여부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사실 요즘은
여러분, 더 이상 이 현관 보안된 집이 의미가 없는 게 저 여기 부동산 중개하러 온 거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 현관문을 열 수가 있어요. 000 1234 2580 이런 거 아니고 이렇게 보면 번지수를 적어놓은 게 있고 현관 보안된 근처로 이렇게 4977 좀 보이세요? 키 누르고 어머나! 이게 제가 알기로는 택배기사님들이랑 배달기사님들이 방문 시 편의를 위해서 적어놓은 건데 보세요. 심지어 이렇게 빨간 벽돌집마저 이렇게 옆쪽에 적혀 있어요. 비밀번호가. 안심할 수 없어.
비밀번호 4자리를 출입문을 열었습니다.
이런 곳도 어디 있지? 여기 있어.
이게 뭐라고.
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MBTI 극 N으로서 다양한 상황들이 우려되었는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?